안녕하십니까, 에라이촌놈입니다. 오늘은 저기 화물연대 서울 상경 집회가 있어가지고 거기 집회 참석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차량은 8시까지 올 건데 지금 시점이 참 어렵죠 다들. 근데 우리 화물노동자가 연전만 해도 38만 막 그리고 화물노동자라 했는데 지금 42만 화물노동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아무튼 화물노동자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추진하고 있는 안전운임제, 그 다음에 그런 거에 대해서 더 요구와 일벌제 폐지에 대해서 요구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전 차량 확대 막 그 다음에 이제 지입제 폐지라든가 그 다음에 산재보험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참 힘들어요. 정부에서 유류세 인하를 해줬지만 유류세 인하에 대한 기름값 상승을 갖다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대책 마련이 필요한데 이걸 참 어떻게 보면 진짜 필요한 시점이에요. 시점인데 그걸 못하고 있어 정부에서. 그래서 지금 여기 아중리 뒤편 왔는데 주차를 하고 서울 상경 집회 현장에서 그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근데 이런 내용에 그 화물연대 관련된 내용을 알고 싶으면 화물연대 유튜브 보면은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화물연대 유튜브 보면은. 그리고 항상 이렇게 이런 데 참석을 하면 이제 보통 이건 진짜 오래됐는데 이렇게 깔판 의자, 모자 이렇게 챙기고 나왔습니다. 아무튼 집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안성휴게소로 도착했습니다. 야, 연대 지금 집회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탔습니다. 지금 여기서 식사를 하고 올라갈 것 같은데 오늘 같이 와야 될 그 동생이 안 왔네요. 카메라를 잡아주기로 했던 동생이 안 왔네요. 엄청납니다 지금. 저는 아까 1호차 탔다가 3호차로 바꿔 타고 왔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밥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서울역 쪽 그 남대문, 옛날 숭례문 그쪽으로, 아니 숭례문 그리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호차에서 밥을 준다니까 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전남 여수권에서 40대 왔답니다. 40대. 자, 투쟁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야, 사람들 엄청 많아요.
여기요! 역시 옛날 선봉대. 형님 옛날에 선봉대 했어?
새끼가 마지막 하나 남은 선봉대지 옛날에. 씨.
도착해서 지금 각 지부들 다 모이고 있네. 지부 분해 저기가 숭례문.
앞으로 일부 더 이동하겠습니다. 자, 신속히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도 멀었습니다. 올라면.
우리의 하늘을 무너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단결합시다. 비정화까지 동참하는 총파업을 만듭시다. 주저하지 맙시다. 모두가 모여 우리는 깃발이 거의 다 입장을 다 한 것 같습니다. 동지들, 나머지 깃발 동지들 빠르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좌우 동지들 구호 한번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노임제가 정답이다. 일몰제를 폐지하라. 강원 동지들 멋있습니다. 다음 순서로 네, 동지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은
멈추어 세상을 바꾸자. 늘 멈춰 멈추어 세상을 바꾸자. 화물차 시동을 걸고 해방을 향해 달려라.
지도부 동지들은 행진하기 위해서 각 지역본부 행진팀으로 합류하시기 바랍니다.
투쟁의 조끼를 입고 지의 어깨를 걸고 해방을 향해 가자. 진군의 노래 부르며 동지여 멈추지 말자. 연대 진군이라.
우리 기수 동지들 신속하게 태원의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행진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지도부 동지들 뒤쪽으로 역시 이동할 겁니다. 우리 선봉대장 동지들 그리고 조직국장 동지들 지도부가 행진을 위해 뒤쪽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운대 가운데를 통로 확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대의원님, 전 대의원님인데 그 앞으로 하시면 돼요.
기수 동지들이 대원의 뒤쪽으로 이동하고 우리 지도부 동지들이 행진을 위해서 뒤쪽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행진을 한 1.5km, 2km 안짝 할 겁니다.
이동할 수 있도록 통로 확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맨 앞에 선두가 안 보여요. 얼마나 멀리 갔는가. 저기 앞에 깃발 보이는 곳, 그 다음에 이렇게 오는 곳, 계속 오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반. 지금 여기 안성휴게소로 왔습니다. 다들 식사하시려고 하고, 밥은 제가 밥 생각이 없어갖고 하나도 안 보이네. 하나도 안 보여. 저쪽 두고 오면 돼요. 다 다른가 본데? 다 똑같네? 다 똑같은 건데?
반찬이
아, 식사하시게요? 뭐 생각이 별로 안 드네.
풋꽃이 있으면은 또 반찬이 틀려.
<laughs>
아침에는 낮에는 또 틀렸잖아.
네, 반찬 틀려요. 안 틀려요, 반찬.
영철이 찍어줘. 영철이 대신이.
네?
영철이 왜 안 찍어줘? 내 산에 간대야.
네.
산 사람. 우리 볼보 몇 년? 스카는 안 좋아한다니까 대신이가. 대신 스카는 안 좋아하잖아.
아니요, 난 다 좋아요. 차는 다 좋아해. 벤츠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
아니 1677을 안 좋아해. 1677 안 좋아한다 해야지.
네. 아, 이게 물이 저기 물 아니?
낮에는 있었는데.
네, 물이 없네.
아, 있어요.
똑같구만.
똑같아요.
목적지까지 갈 거고요. 그 화물차는 전주 하등역 들려갖고 갑니다. 그러니까 딴 데 전주 가신 분들은 꼭 화물차 타셔야 됩니다.
다시 뭐 전달사항 있는가 봐요. 나와가지고.
진짜 엉뚱한 데로 가버려도 할 말이 없어요. 네, 이제 그 박수하시고 바로 출발해가지고 자기들들 알아서 차량별로 뭐 오줌 쌀 때는 오줌 싸고 그러니까 휴식할 때는 휴식해가지고 내려가도록 하시고요. 안전하게 좀 내려가시고 마지막 장소는 좀 조금 요즘 그 광주에서 어저께 그저께 큰 사고가 있어가지고 단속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집에 가실 때.